아, 씨.
여기는 호그보다 자리야가 좋을 것 같은데요?
여러분 거점 개싸움 기. 아, 왜 안 와? 왜 안 와? 왜 안 와?
아, 자리 안 하셔도 돼요. 자리 안 하셔도 돼. 호그에 맞추려고 라인 한 거야.
얘네도 트레 있다.
어. 나의 힐을 받아라.
방벽 깨져요. 방벽 깨져요.
오케이. 겐지 봐야 돼.
야타 딸피. 어우, 와, 4명이 나한테 붙네?
까비. 아이고. 형 그냥 거점에서 거점에서.
아, 방벽 없다.
아이고.
아,
아, 힘싸움 치냐?
피.
한조 왼쪽.
아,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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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아, 습. 이게 싸움이 아닌데?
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어, regroup, regroup. 다시, 다시. 빼요, 빼요. 어, 지금 더 죽으면 안 돼. 빼. 모이면 가자, 모이면.
얘네 압박하는데?
나 못 뺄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. 뺄 수 있어. 어, 잠깐만.
어때요, 이거?
그렇게?
세미한테 둘러싸여 있어요.
아, 미안해, 미안해. 내가 앞으로 갈 거야. 잠깐만. 죽을 뻔했잖아. 아예 regroup 하자, 아예 regroup. 아, 가봐, 가봐, 가봐. 가봐, 가봐. 우리 모이라고 붙으면서 가자. 잠깐만. 우리 라인 케어. 개 때려, 개 때려. 나이스. 디바. 라인 케어, 라인 케어, 라인 케어. 이거 다 필요한데?
야타 오른쪽.
라인 어디니? 우리 누가, 야, 루시우 비비고 있나? 누가 비비고 있어?
루시우 위에.
위에, 위에. 이거. 기다려봐. 루시우 잡아. 나이스.
근데 라인 나왔어요. 디바 빠지고 라인.
그 초월 안 빠졌죠, 초월.
초월 안 빠졌어.
네, 초월 안 빠졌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근데 뭐 용검으로 초월 뭐.
다시 공 찼어요.
근데 라디? 라인 디바.
아비. 깠어.
아이고, 아파라. 망치 썼나? 저기?
망치 안 썼을걸요?
방금 나왔어. 라인 방금 나왔어.
어쩐지 망치를 안 보네. 라인 봐, 라인 봐, 라인 봐. 아이고.
아, 트레이서 진짜.
이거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그냥 싸우다가 잘 빼봐.
야,
싸우다가.
몰았었어.
이거 다시 모여서 가, 다시 모여서 가. 우리 누구 죽은 게 없지? 아, 모이라까지 됐고. 좀 사려봐. 없어.
한 방, 한조 한 방이야.
모이라까지 오면 가자. 모이라까지 오면.
아, 트레 붙었다.
너무 커. 아, 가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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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
트레 딸피.
가보자. 왼쪽 가, 왼쪽 가, 왼쪽 가.
아,
아, 너무 늦게 떴어. 라인 봐, 라인 봐, 라인 봐. 아까비.
아씨.
또 한쪽 피 없네.
나이스. 아이.
라인 뺄까요? 라인 빼야 될 것 같은데. 라인 빼야겠다. 라인 필요가 없구나.
리퍼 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? 우리 어차피 거점 개싸움 해야 될 것 같은데?
리퍼 너무 잘 떨어질 것 같은데.
좀 먹자, 좀 먹자. 장벽이라 힐 안 돼. 와, 잠깐만. 이거 모이라 있잖아.
녹았어. 와. 모이라 힐 하는데 녹았어요.
모이라가 있잖아.
힐 하는데 녹았어요.
어쩔 수 없지 뭐. 빼고 다시, 빼고 다시. 윈디인데? 형 윈디인데 그냥 리퍼, 아, 리퍼잖아 우리. 좋았어. 가보자.
근데 저기 트레 견제 안 하면 소용없어.
어떻게 해야 되냐? 이렇게 1배 백이지? 한 명 잘라보자, 한 명 잘라보자.
와, 트레가 너무 프리해.
이제 트랩? 아, 트레가 프리하긴 해. 가자, 가자. 쭉 가자, 쭉 가자. 트레, 뒤에.
저기 윈디 맥트레라 겐지 힘들 거예요 아마.
겐지 그러다 죽으면 안 돼. 어.
오른쪽에서 발소리 들리는데?
어, 그래도 들은 것 같아. 아, 지금 화났다.
그만해. 힐러 가고 있어요. 아, 얘들 데리러 가야겠다. 오리사 데리러 갈게요. 안녕, 오리사. 호그도 데리러 갈게요. 그만. 모이라한테 받아, 모이라. 기다려봐, 갔어.
겐지 왔다. 겐지, 겐지, 나 힐, 힐, 힐.
잠깐만, 잠깐. 이거, 그거 깨, 그거 깨, 그거 깨. 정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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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리해. 아, 빼자, 빼자.
앞에서 막을 거예요?
오리사 궁 한 번만 켜줘요, 궁 쓰면은.
앞에서 막지 말자. 앞에서 막지 말자.
거점 들어오면 앞에서?
여기서 막는 게 제일 낫지 않나?
얘네 디바오그?
안돼, 안돼, 지금 안 될 것 같은데.
디바오그야?
궁 한 번 켜줄래요, 궁 오리사?
초월 빠졌어.
호그, 펑? 어, 뭐야, 호그 이거 살았어? 아이씨. 아, 디바 보자. 그렇지.
여기서도 오리사를 할까? 아, 다른 걸 해야 되나?
아니야, 오리사가 나을 수도 있어. 오리사 어쨌든 그게 있잖아. 시프트가 있잖아.
라인을 해도 필요가 없긴 한데. 오른쪽으로 힘싸움 할 거예요?
보자. 아니, 아니, 힘싸움 하지 말자. 우리 호그랑 그건데 뭐.
그냥 거점 자리 잡는 게 나은 거.
근데 힘싸움 하러 가.
호그랑
아이고, 우리 근데 형 빼고 다 우리 쪽 갔다.
아, 힘싸움하지 말자며.
아, 나도 말자고 했는데 애들이 오른쪽으로 가네. 아, 그냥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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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우리 힘싸움 하지 마, 힘싸움 하지 마. 거점 마, 거점 마, 거점 마. 거점 마. 힐 안 돼. 힐 안 된다니까. 리퍼도 거점 마, 리퍼도 거점.
디바펑, 디바펑.
겐지 거점.
겐지. 그렇지. 어차피 모이라 있어가지고 거점에 싸워야 돼. 거점에 싸우는 게 나아. 이거.
아, 잘못 썼다, 씨.
아이, 아파라.
어?
아이고. 뭐에 죽었어?
잘못 썼어, 내가 순간이동을.
아. 뭐야, 이거? 어이씨.
난 봤어.
아니, 뭐야, 이게. 아니, 갑자기 나와. 아이, 당황스럽네.
어떻게 딱 그 모서리에 걸려갖고.
나,
2층에 야타 있다.
같이 가자.
야타 혼잔가? 어, 겐지 있네?
나 혼자서 잡으면 안 돼.
겐지 있네?
잠깐만, 잠깐만.
내가 무리했다, 이거.
와우, 매콤 주먹에 죽었잖아. 근데 우리가 거점, 겐지님 웬만하면 거점에 싸워. 그래, 힐 들어가. 그래, 힐 와. 아, 나 킬퍼인데. 빼고 다시, 빼고 다시.
와!
앞에 못 살지. 앞에 못 살지. 같이 가, 같이 가.
<clears throat>
가지. 우리 다 따로 가는데?
정면, 정면.
그러니까 호흡까지 갈게. 빨리 가자. 우리 호흡까지 오면 가. 우리 호흡까지 오면. 루시 오면 가자.
모이라 너무 아픈데? 모이라 너무 아픈데?
아, 가자, 가자, 가자. 모이라 혼자야, 모이라 혼자. 가자. 쭉 가자, 쭉 가자. 퍼, 까비. 하지마. 와, 나 또. 나는 그냥 갈게요.
루시오 저 데리고 가요. 루시오 데리고 가요. 루시오 데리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냥 빨리 갈라 그랬어.
우리가 유리해, 우리가 유리해.
아, 우리가 유리한 것 같아가지고. 우리 오리사도 가고 있어. 좀만 버텨봐, 좀만 버텨봐. 우리 거점 와봐, 거점.
다 먹었어.
거점 와봐.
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아, 모이라 있었구나. 어쩐지. 아, 그럼 얘들 데리러 갈게요. 어딨니, 우리 애들. 안 보이네? 알아서 왔네?
한 번 더 2층에 애들.
나가서 죽어줄 필요 없어.
아, 우리 거점에 싸우자니까? 우리 거점에 싸워야 최강 조합이야. 이거 볼 수 있다고? 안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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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아이. 매우 좋아, 매우 좋아. 개 때려, 개 때려. 아, 형, 아프네.
아나 혼자, 아나 혼자.
아, 잡아, 잡아.
나이스, 수고하셨어요.
야, 아직.
어요.
나이스. 수고했어, 수고했어.
어요.
아, 많이 못 넣었네.
수고요.
아쉽다.
겐지인가? 응, 겐지네.
아, 라인 돌진에 겁나 많이 죽었어. 아,
초월 때리고 있네.
때릴 게 없었나봐요.
아, 자추.
아.